안녕하세요. 반려견 훈련사 이종훈입니다. 오늘은 어제 오늘 롯데마트 안내견 사건이라고 여러 포털 사이트에 이런저런 내용들이 공개되면서 많은 분들이 정말 어이가 없고 화가 많이 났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 역시도 이 소식을 접하고 정말 정말 화가 많이 나더라고요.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자면 서울 잠실에 위치한 롯데마트에서 롯데마트 직원이 장애인 안내견의 입장을 막으면서 임시보호자인 아주머니에게 언성을 높이고 소리를 치면서 왜 개를 데리고 왔느냐, 장애인도 아니면서 개를 데리고 들어오면 어쩌냐, 이런 식의 논란이 되면서 끝내는 안내견 교육을 위해 데리고 온 아주머니께서 많이 우셨다고 하더군요. 일반 동네 슈퍼마켓도 아니고 국내에서 가장 큰 규모의 대기업이 운영하는 롯데마트에서 저런 식의 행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니 정말 정말 화가 많이 납니다. 최소한 대기업에서 운영하는 업체라면 이런 장애인 안내견을 대하는 태도나 시선이 일반인들보다 롯데마트 직원들이 더 높아야 하지 않나요? 뭔지 잘 모르는 일반인이 개를 데려온 사람한테 왜 개를 마트에 데리고 왔냐요 따졌으면 이해라도 할 수 있는데, 직원이 그런 행동을 했다고 하니까 정말로 어이가 없습니다. 사진 속의 장애인 안내견 강아지는 대충 봐도 한 4개월, 5개월 된 어린 강아지인데, 삼성화재 안내견 학교에서 제공하는 안내견 공부 중입니다라는 안내견 조끼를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시보호자인 아주머니께서도 안내견 훈련 중이라고 말을 했다고 하는데도 직원들이 그들을 대하는 태도와 행동은 거의 쓰레기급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도 다짜고짜 개는 출입이 안 된다면서 어쩌고 저쩌고 했을 거라고 생각드네요. 일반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장애인 안내견들은 정말로 오랜 기간 일반적인 개들이 상상할 수도 없는 여러가지 힘든 훈련 과정을 통해서 한 마리의 장애인 안내견이 탄생됩니다. 장애인 안내견 훈련은 훈련사인 제 입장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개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원초적인 본능을 훈련을 통해서 억제하고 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의 상황에 맞춰서 훈련을 해야 하는 만큼 장애인 안내견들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개들보다 존중받아야 하며 대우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원초적인 본능을 감당할 수 있는 인내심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장애인 안내견들 상당수가 라브라도 리트리버라는 견종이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도움을 주는 장애인 안내견이 롯데마트에서 직원들에게 이런 대접을 받았다고 하니 다시 생각해도 우라통이 치밀어 오르네요. 보통 장애인 안내견들은 교육상 어릴 때부터 1살 정도까지 일반 가정집에 위탁이 되어서 그곳에서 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생활을 하면서 사람들과 어울리고 동시에 낯선 환경에 대한 사회화 경험을 많이 많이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그 임시보호자들이 백화점이나 마트, 병원, 공원 그렇게 사람이 많이 붐비는 곳을 다니면서 경험을 시켜줘야 하는데, 이번 롯데마트 사건처럼 직원들이 저렇게 한다면 사실상 교육을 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사람이 없는 한적한 공원이나 산속에 가서 안내견 교육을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안내견들은 대한민국 공공시설을 비롯한 어느 곳을 가더라도 절대 막으시면 안 됩니다. 일반인들이 자신의 개를 데리고 못 가는 곳이라도 안내견이나 안내견 교육 중인 아이들은 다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또 법으로 정해놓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번 롯데마트 안내견 사건처럼 이런 일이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안내견을 비롯해서 인명구조견, 경찰견, 군견, 마약탐지견 등등 다양한 곳에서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고생하는 모든 개들에게 너무 고맙다는 말을 꼭 하고 싶네요. 여러분, 우리 인간을 위해 고생하는 개들에게 최소한의 존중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